군한테 보내줬는데 한번 빠꾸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보통 일말상초가 되게 마지막으로 이제 안녕하세요, 우리 곰냥이 여러분들. 저는 이제 꽃신을 신은 잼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곰냥곰냥에서 우리 드로잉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저에게 주셨는데 선물 먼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왔다 해서 예쁘게 그림도 이렇게 그려주셨는데 안에 내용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색칠을 하기 위해서 마커펜들 준비를 해 놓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유성 매직 그림 그릴 때 필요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혹시 실수하면 지우개 이렇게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우리는 이거 나중에 이렇게 흰 색깔로 그림을 이렇게 그리기 위해서 젤펜, 흰색 젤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많이 보는 네임펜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나중에 잠시 색칠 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젤펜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림 처음에 이제 딸 수 있도록 연필 이렇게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쉽게 그림 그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그림 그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귀여운 그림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 그림을 바로 그려도 되긴 한데 저는 오늘 쉽게 그리기 위해서 먹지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서류봉투, 요렇게 우리 서류봉투 안에 맛있는 것도 보내고 이제 필요한 것들 군한테 보내기 위해서 요렇게 서류봉투를 보낼 건데, 저는 요렇게 먹지를 이용해서 요렇게 점선 있는 요렇게 먹지를 위에다가 요렇게 그냥 가볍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제 내가 그림 그리고 싶은 거를 이렇게 프린트를 한 거를 요다가 그냥 요렇게 얹어서 그냥 덧대가지고 그림 그리면 이제 바로 그림이 완성이 돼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천천히 다시 돌려보기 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긴 한데 한번 그림을 제가 야물딱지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서류 봉투를 진짜 그 1주, 2주, 3주마다 다 보내줬어요. 솔직히 이제 훈련소를 보내게 되면 우리 남자친구 기를 살려줘야 되잖아요. 곰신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림 그려가지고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laughs> 다 이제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그림을 그려갖고 이제 서류 봉투에 이제 예쁘게 뭐 이것저것 담아가지고 주는데, 저도 다른 곰신들과 다를 거 없이 주마다 예쁘게 그림 그려서 보내줬거든요. 처음에는 약간 귀여운 짱구를 이제 보내줬는데 뭔가 모르게 좀 아쉬운 거예요. 짱구 하나 보내주는 게 너무 아쉽길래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웅장한 거, 웅장한 거 이래가지고 나중에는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내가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좀 약간 멋있게 생긴 애가 있거든요. 걔를 그려가지고 보내줘서 남자친구가 막 언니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렸냐면서 저 칭찬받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주마다 실력이 늘어가는 저의 모습을 볼 때마다 좀 뿌듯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약간 먹지를 이용해서 예쁘게 글자를 먼저 이렇게 따놓고 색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지 이용한 거는 처음이라서 어떻게 나올지 조금 설레기는 해요. <laughs> 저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같은 이제 느낌으로 그림을 그렸다면, 저는 글자를 조금 뭐 많이 처음에는 많이 적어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글자보다는 그림이 예쁜 게 조금 더 남자친구가 보기에도 조금 예쁘고, 그리고 이제 글보다는 글자가 이 그림 그리기가 편하거든요. 색칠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곰신 카페에 다들 가입을 해놓잖아요. 거기다가 저는 이제 서류봉투 꾸미기 아니면 상자 꾸미기 요런 거를 쳐가지고 좀 예쁘장한 그림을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댓글을 달아요. 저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좀 써도 될까요? 해서 이제 안 된다 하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만약에 네 써도 돼요 이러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런 것 예쁜 것들을 짜집기 해가지고 모아서 저는 이제 여기저기에 이렇게 또 그림 그려가지고 썼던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말하면서 그려가지고 거의 다 그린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들춰가지고 언제든지 까꿍 이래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처음 밑작업은 시작을 이제 다 끝냈고요. 밑작업은 이제 작업을 끝냈고, 이제 유성 매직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예쁘게 위에 그림을 칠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까 이제 먹지 위에다가 이렇게 그린 거에 덧칠을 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그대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근데 신중하게 잘 하셔야 돼요. 저는 보통 이제 우리 서류 봉투나 택배 같은 경우에 뭐를 넣어주면 좋을까, 거기에 곰신분들이 정말 시간을 많이 사용해서 물어보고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진짜 많고, 저도 뭘 넣어줄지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막 남들이 비타민 넣어주고 뭐 알약 같은 거 넣어주고 막 이제 건강 챙기라고 <laughs> 남자친구 건강 챙기라고 막 이것저것 넣어주는데, 저는 이제 그 이제 군대에서도 반입이 불가한 제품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넣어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군화가 훈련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 갔다 보니까 여름에는 버물리 이런 거 이제 모기들이 산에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버물리 같은 거를 제가 조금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뭐 훈련 갔다 오고 이러면 발바닥이 그렇게 많이 아프대요. 그래가지고 전 발바닥 아프지 말라고 휴족 시간 그것도 조금 챙겨줬던 것 같아요. 포토 자석 같은 거 그것도 그 관물대에 붙여가지고 쓰면 너무 좋다는 이야기를 제가 한 20번은 넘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포토 자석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그 훈련소 때 군화 관물대에 써라고 보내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나중에 보니까 집에 와서도 <laughs> 그 전역하고 집에 와서도 냉장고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접착력도 되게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군화가 훈련하는 동안 힘내라고 포토 자석 같은 거 하나 사놓으시면 보내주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제 물품 검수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처음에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보내줬거든요. 예쁘게 꾸며가지고 한 땀 한 땀 보내줬는데 제가 이제 조금 군대를 기다리면서 그것도 보내줘봤고, 그리고 안 보내도 봤어요. 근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 이때 안 보내줘야겠다고 안 보내줬는데, 솔직히 이거는 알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 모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거는 굳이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약간 보여주기용으로, 예를 들면 이제 그 물건을 잠깐 이제 그 군화분께 주기 전에 이렇게 검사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냥 뭐 있는지 한눈에 바라고 이렇게 있는 거지, 꼭 그거를 넣어야지 군화에게 선물이 가고 안 넣는다고 뺏기고 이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넣어도 보고 안 넣어도 봤는데 꼭 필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시간이 있으면 만들어주고 시간이 없으면 안 만들어도 된다. 그거를 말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그림 그리기 전에 제가 이제 저번에도 그림 그려보고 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표정 같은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표정 같은 거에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니까 나중에 색칠을 이렇게 할 때 눈이 흐리멍텅하게 이렇게 막 그 알죠? 이렇게 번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눈알이나 이런 표정 같은 거, 표정이나 눈 같은 경우는 나중에 색칠 다 하고 그려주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이렇게 볼따구 얼굴 그려주고, 남자친구 볼따구도 귀엽게 그려주고, 이건 선을 예쁘게 따야겠다.
이렇게. 그리고 근데 진짜 제가 그림을 오랜만에 그려본지라 약간 군대를 보내는 약간 곰신이 된 느낌일까? 다시 약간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 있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라서 조금 마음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내 남자친구는 지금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으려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거의 다 그렸어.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벌써 다 그렸다. 금방 그리죠. 이렇게 해서 남자친구 품에 안기는 것처럼 이렇게 귀엽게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은 다 끝났어요. 이미 벌써 끝났어. 한 10분 됐나? 이렇게 해서 다 끝났고 마지막으로 그 지우개 있잖아요. 여기 연필 자국 보이면 조금 하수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지우개로 이렇게 살살 나는 덧칠 안 했다 이렇게 말하게 이렇게 열심히 지워줘요. 네, 이렇게 이제 제가요, 이렇게 똥손인데도 불구하고 유성 매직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땄습니다. 색칠은 원래 자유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색깔대로 그냥 해주면 돼서 저도 원래 막 어떤 게 예쁘냐 하면 끌리는 색깔로 그냥 하는 편이에요. 일단 1주차니까 제일 처음에 약간 강조하기 위해서 빨간 색깔로. 근데 이거 제가 또 꿀팁 하나 드리면 색깔 처음에 바로 색칠하면 조금 무슨 색일지도 모르고 혹시나 이게 뚜껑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요런 다른 데 있잖아요. 요런 다른 데 집에 굴러다니는 그냥 종이 있잖아요. 요런 데 그냥 이렇게 색칠해 보시고 이 색깔 맞네? 괜찮겠네? 하는 색깔로 이렇게 해가지고 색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거 빨간 색깔로 1주차를 먼저 칠해 줄게요.
제가 곰신 카페 들어가 봤는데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실력이라고 할 만큼 진짜 예쁘게 꾸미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그런 거 볼 때마다 약간 이빨이란다.
제가 처음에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군화한테 보내줬는데 한번 빠꾸 먹은 적이 있어요. 우리 군화가 한번 혼났다고 그랬는데 그게 왜 그랬냐면 요런 서류 봉투에 저는 이제 비가 온다고 아, 비 오니까 젖지 말아야겠다고 테이프를 칭칭 감아가지고 이제 보내줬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안에 내용물을 뜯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테이프로 칭칭 감아서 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코팅지를 이렇게 감싸가지고 깔끔하게 보내면 좀 더 깔끔하게 보내지니까 코팅지로 마지막에 제가 그 마무리 단계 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시면 혼나지 않고 잘 보낼 수 있답니다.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보통 일말상초가 되게 힘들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어서 진짜 그게 있는지 없는지 저도 이제 좀 고민이 됐어요. 약간 정말 일말상초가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군대를 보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누구는 일말상처 있다, 누구는 일말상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말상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약간 그거는 야, 일말상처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니까 일말상처 때쯤 뭔가 군화가 좀 힘들어하고 그리고 그런 게 있으니까 뭔가 있어야 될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두 분 사이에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일말상처는 그냥 나온 소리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이쁜 연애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일말상처 때 힘들었냐 물어보면 오히려 일말상처 때보다는 그냥 진짜 저녁 얼마 안 남았을 때 그때 이제 저도 군화도 많이 이제 아, 곧 나오겠다 이런 느낌으로 서로가 좀 해해졌을 때 약간 좀 이제 싸움도 일어날 것 같았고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마지막까지 서로 존중하면서 예쁘게 연애하면 꼭 꽃신을 신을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제가 서류봉투를 대자도 꾸며보고 소자도 꾸며보고 중자도 다 꾸며봤는데 소는 좀 너무 작고 대는 또 너무 너무 커요. 어차피 솔직히 이거 서류봉투 너무 예쁘게 꾸며도 남자친구가 보관용이지 거기서 뭘 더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중자가 제일 꾸미는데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제가 그냥 조금 더 귀엽게 볼터치 하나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볼터치 해주면 더 귀엽다. 이런 것도 그냥 내가 해주고 싶을 때 이렇게 그려주는 거, 이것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흰색 젤펜으로 제가 입체감을 조금 그려보도록 할게요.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칠해주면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모서리에 이렇게 칠해주고, 자, 하트는 약간 여기 느낌표 하는 거 국룰 이렇게 그려가지고 느낌표까지 이렇게 국룰 이렇게 꾸미면 이제 다 꾸몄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1주차 편지 온 거 이렇게 그냥 군한테 보내줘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비 올 수도 있으니까 비 와도 여기 젖어서 이렇게 물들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친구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코팅지를 위로 얹어가지고 이렇게 코팅을 쫙 해서 보내주면 비 와도 절대 번짐 없고 잘 도착한다는 그런 이제 곰신분들 이야기들도 있어서 저도 이제 코팅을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 이제 코팅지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다 꾸미고 난 뒤에 안에 이렇게 내용물을 넣기 전에 코팅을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내용물을 이렇게 넣어 놓은 상태에서 코팅하면 이게 울퉁불퉁해서 안 되거든요. 요런 실수 그 초반에 조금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넣기 전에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먼저 네모나게 접고요. 이렇게 접고 이제 별거 없어요. 이렇게 코팅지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문구점에 팔 거거든요. 이렇게 코팅지를 팔 거를 이렇게 대충 넉넉 잡고 어느 정도 해야 될지 하고 이렇게 그냥 확인을 해요. 아, 대충 이 정도면 되겠다고 넉넉하게 약간 요렇게 하시면 나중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렇게 대충 눈대중으로 보고 여기 필름에 이렇게 떼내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떼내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붙이시면 돼요. 탁 붙여가지고 그냥 쭉 밀어줘요. 쭉쭉 밀어줘. 그냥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자, 엄청 엄청 간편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 삭삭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끔 조금만 이렇게 다 문대주고 여기 그냥 가위질 해주면 끝이에요. 요거 트머리 맞춰가지고 잘라주면 됩니다. 오늘 와가지고 진짜 모든 다른 곰신분들은 이런 꿀팁 같은 거 다 알아서 또 젤펜이고 그리고 먹지 그리고 이런 약간 꾸미는 거 어떻게 꾸미는지 그리고 꿀팁 같은 것까지 제가 이제 그림 그리면서 많은 부분을 말씀해 줬으니까 그런 부분 다 토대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군화분들도 그리고 우리 곰신분들도 더 만족스러운 이런 이제 그런 서류봉투 꾸미는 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오늘 한 1시간가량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오늘 새로 진짜 사용한 것들이 이런 젤펜 같은 거, 그리고 이제 흰 색깔 이런 거는 상자 꾸밀 때 더 애용할 것 같고, 이런 것들, 그리고 이렇게 양도 엄청 많은데 이런 색칠하는 거, 이런 걸 제가 다 해봤는데 제일 좋았던 게 일단 흰색 젤펜, 요거는 제가 오늘 처음 해봤는데 확실히 글자가 조금 생동감 있는 거, 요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특히 서류 봉투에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코팅하는 거, 요거 비 오면은 다 뭉그러지지 않도록 코팅할 수 있는 거, 이것도 솔직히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만약에 이제 군화를 보냈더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로 다 사가지고 또 보내면 좋을 정도로 진짜 꿀팁이 너무 많았던 제품이라서 다음에도 만약에 애용을 하라면 무조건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꾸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꾸미면서도 저는 진짜 군화를 기다리는 곰신 마냥 정말 약간 새록새록 추억이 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추억인 만큼 저도 이제 곰신분들 나 얼마나 군화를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기다리는 동안 너무 일수 생각하지 마시고 서로 그냥 연락하면서 그냥 조금 멀리 있다 생각하시면서 좀 이제 서로 보듬어 주고 예민한 부분도 조금 어루만져 주면서 오래오래 휴가 날 좀 이제 좀 놀러도 가고 이렇게 해서 힘든 마음 다 털고 예쁜 꽃신까지 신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